안녕하십니까, 김기현티비입니다. 지난 오월에는 경산에 있는 용운사를 방문하였습니다. 경산 용운사는 해마다 부처님 오시는 날이 조금 지나서 저희가 방문하는 곳인데요.
아, 그래서 나오고
저희와 오랜 인연이신 스님께서 계신 곳입니다. 이번에 방문하였을 때 큰 스님께서는 어, 법화경을 매일 독송할 것을 당부하였습니다.
산수. 빼지 않아? <laughs> 맞아요. 산수. 최고 좋습니다.
그리고 고경 스님께서는 참선의 중요성에 대해서 그리고 실천하는 힘에 대해서 얘기해 주셨습니다.
언니는 좀 말도 그렇게 예쁘게.
무엇이든지 머리로 아는 것과 몸으로 실행하는 것과에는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법화경과 참선을 하루에도 빠짐없이 해보려는 마음을 가져봅니다. 부처님 오시는 날이 우한폐렴 코로나로, 코로나로 인해서 어, 한 달 미뤄졌기 때문에 어, 연등이 이제 걸려있는 그런 풍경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대웅전에 가서 이제 부처님께 삼배를 드리고 큰 스님과 고경 스님을 뵙고 나서 울산으로 움직였습니다.
언니랑
해마다 찾아오는 곳이지만 오랜 인연이신 스님이 계신 곳이고 갈 때마다 큰 스님이 반갑게 맞이해 주시니 저희도 마음이 좋습니다.
얘도 그거
비구니 사찰이어서 그런지 항상 정갈하고 단아하다는 느낌을 가져봅니다. 이번에 음, 양, 음, 운문사 가는 쪽으로 가다 보니까 경산 용운사로 가는 어, 새로운 터널이 생겨가지고 어, 지난번보다 시간이 많이 단축되었습니다.
촛불 행사가 이번에 다 연기됐대.
어머야.
그래서 율 사월 아니 그
절의 풍경을 한번 이렇게 둘러보고 걸어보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내년을 기약하면서 스님께 인사를 드리고 용운사의, 용운사 사찰에게도 작별 인사를 전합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